야, 네!
야, 지영씨! 가오작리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그러게요.
마을 입구에 또 우리를 반겨주는 솟대가 딱 서있네.
네. 아, 그래.
이야, 응, 응.
가만있어 보자. 휘슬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광주씨, 광주씨! 오리가 달려있네요, 위에. 여러 마리가.
오리?
오리, 오리. 입이 이렇게 길다랗게 나온 게 오리가 매달려있네.
저기 오리로 보여요?
어, 오리지, 저게 뭐예요?
아유 참, 지영씨, 솟대 여기다가 오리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놓은 게 어딨어요.
네.
딱 보니까 이 그 솟대는 그 이정표 역할을 하거든요.
응, 응.
이정표 역할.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 길을 찾아가는 이제 그 기러기, 기러기나 기러기.
광주씨, 저게 무슨 기러기예요.
예?
오리죠, 오리.
아니 입이 아무리 저기 오리가 아니고
입 길다랗게 나온 오리다, 이거지.
아이고, 어, 뭐 왜들 싸우세요?
기러기라니까. 가만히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어, 예, 이 동네 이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아이고, 이장님,
아니 반갑습니다.
예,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존경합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예.
예, 예.
이장님, 그 마을 입구에 솟대가 이렇게 딱 서 있는데요.
네.
그 저게 오리예요? 저 기러기예요?
기러기예요?
백로입니다, 백로.
백.
예?
예, 백로가 아름다운 새가 와서 집을 짓고 산다 해서 가오작리입니다. 지명이. 예.
아, 야, 그렇군요.
예.
아, 그렇군요.
야, 오늘 정말 가오작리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마을 구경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네. 지금부터 가볼까요?
예, 가시죠.
예, 같이 가시죠.
예.
예, 이야, 광치.
넓은 광치령 밑에 자리한 가오작리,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자, 여기서 보너스 하나 더! 가오장리의 재산이라면 뭐니 뭐니 해도 깨끗하고 시원한 광치 계곡. 계곡의 아름다움을 바로 옆에서 즐길 수 있는 이곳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는 명소 중의 명소랍니다. 가족들과 오랜만에 여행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 편안한 쉼터가 있는 가오작리 어때요? 건강은 물론 재미와 추억은 덤으로 드립니다.
뭘 망설이세요? 느낌 팍 오시는 분들 가오작리로 출발하세요. 어서.
산속에 폭 안긴 아담한 산촌마을 가오장리에는 그동안 꽁꽁 숨겨둔 보물이 있다는데요. 어떤 보물인지 보물찾기 시작해볼까요?
보물이라 보물 보물 찾았다. 아니, 이거는 포탄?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포탄탄피! 천구백오십 년 미군이 쌓았다는 포탄탄피 배수로인데요. 도로 옹벽에 포탄탄피를 빼곡하게 박아 만든 것으로 예전엔 배수로로 쓰였지만 오십칠 년이 지난 지금 새로운 볼거리로 개발할 계획이라네요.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포탄 탄피도 아주 큰데요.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새로운 볼거리가 가오작리에 있었네요. 포탄 탄피 배수로 그냥 지나쳤다가는 후회하실걸요.
야, 날씨도 점점 가을로 변해가고.
아, 광준 씨.
어?
어머나!
밭에서 지금 뭐, 뭐 하시지?
아이고, 어, 열심히 캐고 계시는데.
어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정말 감자가 보기 좋아요.
야, 네.
예, 실하고.
오.
야, 좋네, 이게. 예. 오, 예.
야, 커요.
아니, 그, 이 가오작리가 그 감자가 이렇게 유명해요?
그럼요.
오, 가, 가오작리 감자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은?
아, 감자자랑.
감자?
아이고,
예, 일 등 감자고요.
예, 할까요? 예, 일 등 감자.
네.
가루가 많아서 아주 파근파근하고 밥에 넣고도 넣어도 맛있고.
예.
네.
야, 어, 안녕하세요.
야, 아이고.
예.
예.
아유.
오, 역시 여기, 야, 뭐 캐기만 하면 이, 이만한 감자가 나오네.
어, 커요. 예. 아, 근데 이런 감자도 캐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조그만 것도요?
그럼요. 예. 졸여 먹는, 졸여 먹을 때 이거 좋죠.
아, 다 큰 거예요?
아,
이거 이제 다 큰 거예요.
아,
이런 감자는 그 졸여서 반찬으로.
예, 맛있죠.
예.
또 먹으면.
음. 어, 예?
광준 씨, 뜯지만 말고 좀 호미 자서 같이 좀 도와주시지.
아니, 거기를 감자 캐고 나와야지 그냥 밟고 나오면 어떡해요?
아, 그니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아이고, 티격태격.
응? 이거 보세요.
이러다 오늘 내로 감자 다 캘 수 있으려나?
아, 진짜 많이 들어있잖아요.
할머니, 이 아가씨가 지금 중간에 그냥 갔잖아요, 그죠? 네. 그럼 안 되잖아요.
뭔 이렇게 해야지.
그 중간에 여기 봐.
여봐, 여봐, 여봐.
여봐, 여봐, 여봐. 아니, 이 안에 이렇게 감자가 많은데.
아이고, 이렇게 숨어 있었네. 어?
참나.
여봐. 광준 씨, 뭐라 하지 말고 좀 도와달라고요.
시집살이보다 더 매운 광준 씨의 잔소리.
아니, 후면을 들었으니까 제대로 캐고 나가.
이래도 사이좋은 거 보면 참 용하죠.
그럼 비누로 걷어, 비누로.
어쨌거나 시행착오 끝에 이제 일이 손에 붙는 두 사람. 이렇게 캔 감자들은 우와, 씨알도 굵고 다들 일 등 감자다.
크기도 제각각이네요.
자, 요즘 우리의 동천 정말 일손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감자에 이어서 이번에는요, 고추입니다, 고추.
고추! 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말이에요, 파란 고추도 있고 빨간 고추도 있어요.
예. 빨간 고추도 있고요.
어머니, 아니 지금 보니까 뭐 빨간 것도 있고 파란 것도 있네요.
예. 예. 빨간 것도 있고 파란 것도 있는데
예,
어떤 걸 따야 되나요?
빨간 것만 따야 돼요.
빨간
빨간 거.
예.
고추만요?
예.
오, 요런 거.
어.
예, 요렇게 이쁜 것만.
이야, 아니 근데 진짜 크네요.
예.
예?
크고 좋죠.
오, 예.
새빨갛네요, 아주.
그럼 어머니 이 빨간 고추는 따가지고 어떤 용도로 쓰이나요?
이거는 이제 따서 말려가지고 태양고추로 말려가지고 이제 뭐 김치도 하고 여러 가지로 쓰죠.
예. 오, 태양초.
태양초. 여기 다
이야,
아.
태양초예요.
여긴 다 태양초예요.
양구는 요 우리 동네는 다 태양초.
이야, 태양초로 했을 때 그 김치를 하면은 빛깔도 그냥 빨간 빛깔이 돌고, 예?
응. 빨갛지 아주 그냥
아,
그리고 또
빨간이 아주.
그렇군요.
김치의 맛이 제대로 우러나잖아요.
응, 맛있어요.
아, 예,
고냉지라 고추도 맛있고 배추도 맛있고 다
예.
다 맛있어요.
맛있어.
예. 근데 이거 지금 먹어도 맛있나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거 지금 찍어 먹어도 달아.
왜요, 광준 씨?
달아요?
응. 이거 바로 따서 찍어 먹으면 빨개도 맛있어요.
왜요, 왜요?
아니, 우리 두고 계시고,
응.
예.
우리 저기 무슨 맛인지.
응.
조금 먹어봐.
가오작리 고추, 홍고추의 맛은 어떨지?
예, 한번 드셔보세요.
예.
처음에 이건 저기 안 매워, 빨간 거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광준 씨 말을 해주세요, 말을.
에고고고, 광준 살려! 아이고, 매워 죽겠네!
맵다.
매콤해요. 예.
매워요?
어.
고추가 좀 매워야지 뭐 고추지 뭐.
그럼.
안 매우면 오이죠.
응, 그럼 이 정도는 매워야지. 맛있네, 달고.
맛있다.
그럼요, 고추는 매워야 제맛이죠.
먹어봐요. 먹어봐요.
홍고추는 따다가 태양에 잘 말려 고춧가루로 내는데요.
예.
이게 바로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맛있게 매운맛 태양초 고추 되겠습니다. 매운맛 생각하니까 벌써 입에 침이 막 고이네. 아우! 가오작리 두루두루 다니던 두 사람, 대어를 낚아보겠다고 자리를 깔고 앉았는데 어디 보자, 잘 되고 있나요?
이게, 아, 잠깐만, 먹이가 빠졌을 수도 있거든요. 아, 먹이는 그대로 있는데. 음.
아유, 광준 씨, 꼭 낚시 못하는 사람이 낚싯대 탓만 하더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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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찌를 잘 보고 있다가 쏙 들어갈 때 탁.
일단 기다려보자고요. 이곳은 다양한 물고기가 사는 용소. 예부터 귀하게 여기던 곳이래요.
제가 그 옛 노인네들한테 들었기는 어, 이곳에서 어, 용이 살다가 승천을 했다고 그래서 용의소라고 붙였대요. 그래서 그 지금 용의소라는 굴이 저쪽 있고 저쪽에 큰 굴이 있는데 이 청정 지역의 그 암벽으로 되어 가지고 자연샘이 나와서 여기서 자생하는 물고기는 상당히 그 담백하고 어, 맛있는 물고기가 살고 있어요. 메기도 있고 뭐 붕어라든가 잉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붕어와 잉어가 그렇게 많이 산다니 그중 한두 마리는 잡히겠죠?
왼쪽도 입질 온다.
용소까지 와서 짜릿한 손맛 못 보고 간다면 이보다 아쉬운 일이 또 어디 있겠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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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예, 예, 예.
그런데 이때 어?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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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laughs> 야, 야, 뭐, 어, 뭐야, 뭐야? 야, 너 놓칠 뻔했어 이거. 오, 어, 와, 만져, 만져봐요. 직접 잡았으니까. 에?
잘 물었네, 아주.
오, 이거 저기 붕어죠, 붕어. 오우,
오, 잘 빼주세요, 광준 씨.
참붕어. 오, 야, 어떠고?
광준 씨 한 개도 못 잡을 때. 왔다고?
채봐, 채봐 어디?
영 소식 없는 광준 씨.
설마.
허나 낚싯대만 넣었다 하면 바로바로 입질이 오는 지영 씨.
오, 오, 잡았네. 오, 야, 그 뭐, 그 무슨 뭐야 이거?
야, 이건 무슨 고기야? 모래무지인 것 같은데요? 모래무지. 모래무지?
모래무지? 어, 모래무지 낚시해도 잡히나?
모래, 모래무지가 뭐지? 와!
오, 모래무지.
아무튼 아까 광준 씨가 잡았던 거랑은 좀 다른 고기예요.
예. 그래요? 예.
모래무지 잡았습니다. 야!
빠뜨리지 말고 빨리 집어넣어요. 또 빠져버려 또.
모래무지예요. 야, 반갑다 너.
야, 낚시 잘하네. 보여줘봐.
누나랑 같이 올릴까요?
자, 그거 놔두시고, 자, 한번 올려봐. 얼마큼 잡았는지. 오!
오!
야!
야, 보세요. 야, 굉장히 많죠? 이 중에요, 제가 잡은 게 무려 세 마리나 있습니다. 야, 많다.
진짜 많이 잡았다. 지영씨 최고! 다음엔 저랑 같이 가요.
이장님, 저희가 말이죠, 이 가오작리 마을 여기저기 돌아봤는데요.
예, 예.
정말 청정한 마을인 것 같고요.
예.
마을 주민들이 정말 열심히 농사 지시면서 살아가시는 것 같네요.
예, 예.
아우, 정말 그래요.
예.
이장님, 이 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한 계획 같은 거 갖고 계시나요?
아, 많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 부락에는 농경지가 에, 논밭이 삼십이 헥타씩 각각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숫자 같은 면적을 갖고 있는 데는 드물어요. 근데 그보다 또한 이 산 면적이, 이 산림 면적이 구백 헥타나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산촌건설을 열심히 해서, 어, 산촌마을, 에, 관광마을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산 좋고 물 좋은 우리 고장이 양구에 오시면 십 년이 젊어진다는 얘기가 아마 실감이 날 겁니다.